자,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 게 냉수, 왼쪽에 있는 게 온수로 되어 있죠. 근데 어, 잘못 식용되어 있는 게 많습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보시면 냉수지만 길 따라가 볼게요. 이렇게 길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오면 뭐라고 되어 있죠? 온수 연결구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냉수가 아니라 온수로 되어 있고요. 어, 급수 연결구라고 되어 있는 부분, 여기 물보충, 급수 필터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라인을 따라가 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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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여기가 온수가 아니라 직수입니다. 직수, 냉수. 보시면 이렇게 중간 밸브가 있죠. 중간 밸브가 있는 게 바로 어, 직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직수. 이건 온수가 아니라 직수입니다. 직수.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버리면은 결국엔 세탁기 돌렸을 때 뜨뜻함, 뜨거운 물이 들어가서 어, 옷감을 다 망쳐놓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 항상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사 오신 분들은 어, 기존 설비를 반대로 해놔가지고 이렇게 하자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잘못해서 세탁감, 옷감이 손상해 가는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보일러, 어, 보일러, 어, 보일러, 어, 보일러, 어, 보일러. 자, 보시면 지금 냉수하고 온수의 위치를 바꿔놨습니다. 이렇게 중간 밸브가 있는 부분이 냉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어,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길을 따라서 가게 되면 이 부분에 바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꼭 확인하십시오.